저희 그 AI 기반의 이제 그 영업 성과 관리 시스템인 DXpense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
네네.
이 솔루션을 이제 만들게 된 계기는 처음에는 이제 법인카드를 사용한 내역에 대해서 이제 AI로 추적 분석을 하다가 이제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제 만들게 된 거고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되게 민감한 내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매니저라 이제 그 영업 성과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고 싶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솔루션화하게 된 거고요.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 고객사 쪽에 실제 납품한 사례가 있고, 납품을 했을 때 이제 고객사 쪽에서도 굉장히 좀 좋은 방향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 네네. 단순하게 뭐 예를 들어 expense를 많이 썼다, 적게 썼다, 이거를 판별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솔루션은 expense 이제 경비를 이제 썼으면 이 경비가 과연 효과적으로 쓰였는지.
네. 아, 효과적으로 쓰였는지?
그렇죠.
네네.
예를 들면 경비를 많이 썼으면은 어떤 그 영업사원은 일을 열심히 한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고객 접점이 늘어나고 expense를 많이 쓴다는 얘기는 고객과의 뭔가 activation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 당연히 매출이 오를 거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봤을 때도 매출이 올라가는 경우에는 expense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고요. 경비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고.
네. 어,
그렇지만 이제 반대로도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음,
경비를 좀 썼는데도 매출이 올라가지 않는다든지 플랫하다든지, 그럼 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제가 한번 들여다봐야 될 뭔가 이유가 있는 부분들인 거고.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 들어보니까 단순하게 expense를 많이 쓰고 적게 쓰고의 문제가 아니라 많이 쓰면 그만큼의 액티비티가 많고 그게 어떤 결과로 나왔을 때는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영업의 성과와 같이 연계해서 분석해서 뭔가 인사이트를 줄 수 있으려면 이게 이제 AI가 필요한 거고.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expense를 썼는데 오히려 매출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네네.
근데 그런 경우는 당연히 또 무슨 문제가 있겠죠.
그렇죠. 그럼 분석하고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파악해 봐야 되고 business decision을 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될 수도 있고.
예를 들면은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이제 저희가 활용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아, 처음에 시작은 디모에서 먼저 필요해서 만드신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 이제 장난 삼아서 한번 이제 해봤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됐고, 네.
네. 아, 흥미로운 인사이트입니다. 네네. AI가 이런 부분에 구체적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부분.
저희 DXpense는 그 매출과 이제 실적을 자동으로 이제 분석을 해서 어떤 고객사와의 관계라든지 어떤 이상 징후를 탐지를 갖다 해서 고객사에 대한 효율적인 관리와 또 리스크 예방, 이제 경비에 대한 효율적인 사용을 갖다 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을 이제 그 주 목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경비에 대한 부분이 있고 고객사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보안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강력한 보안을 저희가 이제 또 여기에 지금 집어넣고 있고, 오픈 AI를 사용을 해서 몇 번의 이제 질문만 하시면 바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데이터가 바로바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이번 달 영업사원에 아니면 어디 어디 고객사의 지금 현재 매출 현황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 지금 현재 경비가 얼마가 들어갔고 관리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어.
네. 음, 네. 음,
과거의 데이터를 분석을 했을 때 우리가 마케팅 비용을 어떤 거를 썼을 때 매출이 올라가더라.
음, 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인사이트를 갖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조금 이제 매출이라든지 실적을 굉장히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 이런 걸 하려고 그러면은 관리부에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걸 또 엑셀로 돌린 다음에 뭐 필요 없는 부분들 잘라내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럴 필요가 없이 이 솔루션으로 바로 데이터를 끌고 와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누구는 봐야 될 자료, 누구는 보지 않아야 될 자료, 보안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또 중간에 미리 이제 사전정에 있어서 업무가 되게 효율적으로 이제 될 수가 있고요.
그럼 권한 설정도 가능합니까?
그럼요.
네.
이제 가장 큰 목적인 영업에 대한 리스크 또는 관리 비용에 대한 절감. 1년에 판관비가 자기네 영업 매출의 약 한 30% 이상이 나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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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관리를 할 수 있을까? 그렇다고 영업 활동을 위축하고 싶지는 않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실제로 그렇죠.
현실적인 고민이죠. 아, 진짜로.
우리가 돈을 갖다 쓰되 10원짜리 한 장을 쓰더라도 효과적으로 좀 쓰고 싶은 게 사실은 이제 그 매니저들의 마음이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그 이런 솔루션을 통해서 기획을 하고 또 분석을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네. 관리자의 어떤 매니저의 입장에서도 필요한 어떤 솔루션이라고도 생각되지만 실제로 그 비용을 expense 하는 영업이나 어떤 그 실제로 사용하는 측에서도 봤을 때도 내가 이거 쓰고 있는 어떤 역량이라든지 부분들이 실제로 적정하게 잘 쓰고 있는지 스스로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리고 단순히 많이 썼다, 적게 썼다로 날 평가하지 않고 나의 성과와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객관적인 지표로 제공해 줄 수 있다고 하면 사용자 입장에서도 나쁘진 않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이제 단순히 영업을 어떤 옥죄거나 영업을 감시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영업에 오히려 영업 활동을 좀 더 도와주고.
그렇죠. 그런 목적이 아니니까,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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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도구는 사실 선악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장점은 구축이 굉장히 빠르고 쉽게 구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중요한 포인트죠.
그리고 이제 사용량만큼 또 이제 비용을 갖다 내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서 굉장히 쉽게 하실 수가 있고, 데이터 검색을 저희가 이제 정확하게 어떤 계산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대용량의 데이터라고 하더라도 빠르고 쉽게 이제 저희가 하실 수가 있고, 또 이제 기업의 어떤 그 대부분의 이제 그 항목들을 이미 저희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항목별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바로바로 쉽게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예를 들면 ERP 데이터랑도 연결할 수가 있고, 뭐 마케팅 데이터하고도 연결할 수가 있고, AI 에이전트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 솔루션 기반으로 또 모든 데이터들을 다 가져와서 여기에서 다른 인사이트를 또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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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고객사 한 곳에 이제 납품을 갖다 해서 많은 효과를 보고 지금 현재 계시고요.
아, 실제 사용 사례.
실시간으로 어떤 비용이라든지 내가 가진 예산 이런 것들을 갖다 다 보고 계시고 추가 예산이 필요할 때 내부적으로 얘기하기 되게 힘드셨대요.
네. 어, 네. 네.
근데 이제는 예측을 갖다 해서 예산을 갖다 이제 관리를 갖다 하실 수가 있는 것들이고 패턴을 보고 비용을 갖다 좀 더 많이 쓸 부분, 줄여야 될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내부에 실제로 업무에 이제 적용을 하시기 시작을 하셨고 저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까지 이제 같이 연동을 해서 이제 쓰시려고 아이디어를 주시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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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려 아이디어를.
기업이 작지만 이제 어떤 AI를 도입을 해서 어떤 변화해 나가는 하나의 과정이 아닐까.
음, 네. 네. 처음에는 이 DXpense를 봤을 때 그냥 회계 뭐 이런 것들을 AI로 적용하는 그런 솔루션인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도입을 했으면 굉장히 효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네, 그렇죠. 저희도 사실 이 솔루션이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사실 못했던 부분들인데 항상 보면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또 발전을 하기 때문에 예, 또
네. 네. 맞습니다. 좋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게 우리가 필요해서 도입을 해서 뭔가 썼는데 이게 생각보다 좋은 효과가 있어서 이걸 하나의 상품, 하나의 서비스로 만들어서 한다고 하면 바로 뭔가 피드백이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죠?
네, 그렇죠.
네. 이런 영역이야말로 어떤 도메인에 상관없이 모든 기업에 다 해당되는 부분이 아닐까. 특히나 중소형 이런 기업이라고 하면 이런 인사이트를 받기가 쉽진 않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보통 대기업에 이제 CFO가 계신 분들이 그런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이야 뭐 서포트하는 조직들이 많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어떤 데이터도 많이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만 중소기업들은 사실 그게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빨리 도입해야겠는데요?
많은 홍보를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뭐 외우기도 쉽지 않습니다. D expense.
네네.
네, 알겠습니다.